여전히 정의역 공역이 똑같고 일단 일 대일 대응이다. 뭐 많이 보던 조건이고, 그 다음에 일단은 칠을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에프 칠이 삼 이하다라고 했으니까 에프 칠이 가능한 값은 세 개예요. 일 또는 이 또는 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일단 기준이고, 근데 아래쪽에 보면 이제 부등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일 이상 이 이하일 때, 뭐 일 이상 이 이하일 때 결국 두 개밖에 없죠 지금. 일이랑 이일 때는 다음이 성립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제가 부등식 써볼게. n이 일일 때는 얘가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고, 그치? n이 이일 때는 얘가 성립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럼 부등식이 여러 개면 우리가 합쳐서 쓸 수 있나 생각을 해봤더니 확실한 건 에프 이보다는 에프 사가 큰 게 확실하죠. 근데 에프 육이랑 이런 형님들의 대소 비교는 지금 할 수 있습니까? 어, 이 그림상 없습니다. 어, 안 되지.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는 합쳐 쓸 수 있다고. 에프 사가 더 커야 돼요. 에프 이보다 에프 사가 크다며. 근데 얘는 알 수가 없지. 그냥 에프 육은 에프 이보다만 작으면 돼. 얘네랑은 대소관계가 나와 있지 않다는 얘기. 자, 요까지 문제 없습니까? 그럼 이 화살표를 보면 일단 무슨 함수가 떠오르니? 어, 어떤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아이디어, 이거는 증가함수는 아니지만 어, 아이디어 자체가 증가함수를 구할 때 요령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 제가 무언가 네 개를 공역해서 딱 설정하면 제일 작은 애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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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원래 이런 문제들은 좀 짜증나. 아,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알, 풀다 보면 알겠지만 케이스 구분하는 게 사실 제일 어려워요, 수학에서. 자, 하... 뭐부터 해볼까 일단. 에프 칠이 일, 이, 삼 중에 하나가 나가야 되니까 제가 에프 칠이 일인 경우부터 해볼게. 첫 번째. 자, 에프 칠이 일이면 얘가 화살표가 일로 나가야 되죠. 그럼 일은 더 이상 화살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음, 요까지 됨? 음. 그러면 지금 결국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에프 이보다 작은 애가 몇 마리 나와야 돼요? 함수값이 작은 애가?
세 마리 나와야 돼요. 그죠? 에프 이보다 함수값이 작은 애가 세 마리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이보다 에프 사가 확실히 크다 라고 했고, 지금 나머지 조건이 없는 애가 뭐니? 에프 오는 조건이 없죠. 어, 에프 오는 조건이 없네요. 에프 오는 조건이 없으니까 나머지 함수값을 우리가 딱 대응을 시키고 남는 애 그냥 가져가게 시키면 되겠죠. 남는 애 가져가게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해봅시다. 아, 먼저 그러면 이 함수값 몇 마리 정해야 되니? 다섯 개. 그지 않아? 다섯 개 정해야 됩니다. 그럼 제가 이 공역에 원소가 지금 여섯 개가 남았는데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를 골라. 예를 들면 이렇게 골랐다. 골랐다라고 해볼게요. 가정입니다. 자, 골랐다라고 하면 이 중에 가장 큰 놈은 무조건 뭐지? 사입니다. 에프 사가 제일 커요. 얘는 일로 내가 선택한 거야? 자동 결정이야? 자동 결정이지. 여기까지 이해돼? 어, 에프 사는 자동 결정이고 에프 이도 그 다음 놈으로 자동 결정이지. 맞지? 이제 이 세 마리. 이 세 마리는 에프 삼보다는 에프 일이 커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케이스가 몇 개냐? 에프 삼보다는 에프 일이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음, 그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세 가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에프 육은 문제 어디를 보더라도 대소관계가 없으므로, 근데 에프 삼보다는 에프 일이 커야 돼. 얘보다는 얘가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근데 에프 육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몇 가지 나오겠니 그럼? 세 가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네의 함수값, 지금 남은 정의역의 원소를 잘 봐. 남은 정의역의 원소가 아, 뭐, 뭐, 뭐 남았니? 일, 삼, 육인가? 아, 일, 삼, 육인데 얘네의 함수값을 지정하는 방법 자체가 세 가지라고. 맞지? 그럼 곱하기 몇 해야 돼요? 삼. 근데 오는 자동으로 남은 애 하나로 가면 되니까 선택지가 한 개지. 여기까지 돼? 그럼 몇 개 나와 이게?
열여덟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 어디를 봐도 에프 칠이 이인 경우, 에프 칠이 삼인 경우를 보더라도 달라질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그럼 가장 이쁘게 구한다라고 하면 십팔 곱하기 그냥 얼마? 삼. 오십사 가지가 나오겠네.